레이더 반사 면적 RCS 이 0.01제곱미터 크기의 초소형 드론을 8km 밖에서 레이더로 탐지하는 기술이 민간업체에 의해 개발돼 군 시범 운용에 들어갔다. 최근 드론이 전 세계적으로 정찰, 공격 등 군사적 목적으로 활용하는 형태로 발전하는 가운데 초소형 드론 탐지 기술 이 전력화할 경우 청와대 국방부 등 군 중요시설 방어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체계 개발업체인 주식회사 K네츠가 개발한 레이더 연동 안티드론 통합 솔루션으로 초소형 드론을 탐지 식별 전파교란 단계를 거쳐 작동 불능 상태로 만들어 미상 위 드론이 군 중요시설에 접근하는 것을 차단하는 기술이다. 방위사업청은 22일 신속시범 획득 사업제도를 통해 지난해 11월 계약된 레이더 연동 안티드론 통합 솔루션 2 제조검사 과정을 마치고 6회 공군에 납품돼 이날부터 6개월간 본격적인 군 시범 운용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계약 금액은 48억 4천만 원이다. 레이더 연동 안티드론 통합 솔루션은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드론 대응 체계다. 군에 납품하기 전 실시하는 검사에서 레이더는 RCS가 0.01제곱미터 크기의 소형 드론을 8km 밖에서 탐지했다. 검사 때 사용된 드론은 DJI 팬텀 4 프로 289.5 곱하기 289.5 곱하기 196mm, 로 RCS는 0.01제곱미터 수준이었다. 방사청 관계자는 드론 탐지 레이더 기술은 국외에서 먼저 개발돼 상용화됐다. 며 선진국에서는 레이더가 초소형 드론을 7km에서 탐지하는 기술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고 밝혔다. 이 관계자는 8km 밖에 초소형 드론을 탐지할 수 있는 레이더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국내 연구진이 개발하면서 한국이 초소형 드론 탐지 레이더 분야에서 세계 시장을 주도할 수 있게 됐다. 고 기대감을 표시했다. 이번 시범사업은 산학연 협력을 통해 창출된 민간의 우수한 기술이 국방 분야에 적용된 사례다. 초소형 드론을 탐지하는 핵심 장비인 능동위상배열 AESA 레이더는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DGIST 소속 창업기업인 토리스가 개발한 장비다. 방사청은 신생 창업기업이지만 초소형 드론 탐지 레이더 분야에서 세계적 수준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며 이를 체계업체가 전파방해 시스템과 통합 연동해 새 드론 대응 체계를 구성한 것이라고 밝혔다. 군 당국은 북한의 드론 정찰기의 남한 상공 비행 사태를 비롯 2019년 사우디 정유시설이 드론의 공격을 받은 것처럼 상용 드론을 군사용으로 개조해 무기로 활용하는 사례가 빈발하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최근 미군이 주둔하는 이라크 기지에 무인기 공격이 잇따르는 등 드론의 군사적 위협이 증가하고 있다. 방사청 관계자는 이러한 상황을 속도감 있게 대비하기 위해 신속시범 획득 사업제도를 통해 드론 대응 체계를 군에 신속히 도입했다 고 밝혔다. 김일동 방사청 미래전력사업지원부장은 드론이라는 새로운 위협 대비를 통해 군 주요 시설의 대공방어 능력이 한층 강화될 것이라며 신속시범 획득 제도를 통해 다양한 미래 안보 위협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소요 창출의 발판이 되기를 희망한다 고 말했다. 2. 20년 만에 완성된 KF-21 중1 국산 레이더에 깜짝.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된 최초의 한국형 전투기 KF-X가 KF-21 보라매로 명명됐다. 한국형 전투기의 경우 21세기 첨단 항공 우주군으로의 도약을 위한 중추전력, 21세기 한반도를 수호할 국산 전투기라는 의미를 담아 고유 명칭은 KF-21로 정해졌다. 알파벳 K는 코리아, 한국, F는 파이터 전투기, 를, 숫자 21은 21세기를 의미한다. 통상 명칭인 보라매는 미래 자주국방을 위해 힘차게 비상하는 한국형 전투기라는 의미가 담겼다. 보라매는 한 살이 채 안 된 새끼를 포획해 키운 사나운 매를 의미하는데 공군을 상징하는 야생 조류로도 잘 알려져 있다. 이날 CJ1호기는 독자 개발의 시작이자 이를 통해 한반도를 수호한다는 포괄적인 의미와 지향점을 담은 것으로 풀이된다. 이날 첫선을 보인 초음속 전투기 보라매 주요 제원도 눈길을 끈다. KF-X는 길이 16.9m, 높이 4.7m, 폭 11.2m로 미국 전투기 F-16보다는 조금 크고 F-18과 비슷하다. 최대 추력은 44,000 lb, 파운드, 최대 이륙 중량 25,600kg, 최대 탑재량 7,700kg이며 최대 속도는 마하 1.81, 시속 2,200km, 항속거리는 2,900km다. 유럽제 미티어, METEOR, 공대공 미사일, 독일 딜사의 공대공 미사일, AIM-2000 등을 탑재할 수 있다. 방사청은 무장 향상을 위한 공중발사 순항미사일, ALCM, 개발도 추진 중이다. 전투기는 통상 성능과 제원에 따라 시기별로 1, 5세대 전투기로 구분되는데, 통상 4세대 전투기는 항공전자 및 레이더 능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된 첨단 초음속 전투기로 분류되며, 5세대는 스텔스 성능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전투기를 의미한다. 이 가운데 보라매는 4세대와 5세대 사이라고 할 수 있는 4.5세대 전투기에 해당한다.
이에 따라 5세대 전투기와 비교하면 스텔스 기능은 부분적으로만 적용됐지만 기존 4세대 전투기를 뛰어넘는 핵심 기술을 두루 갖췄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건 국내 기술로 개발된 전투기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AESA, 능동 전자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다. AESA 레이더는 정보 처리 속도가 기계식보다 1000배가 빨라 동시에 여러 타깃을 추적할 수 있어 공중전은 물론 지상 해상 표적에 대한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하는 장비다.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의 항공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현지 네티즌들도 놀란 국산 레이더로 유명세를 떨쳤다. 가시거리 밖 항공기나 미사일로부터 방출되는 적외선 신호를 탐지 추적하는 IRST, 적외선 탐색 및 추적 장비를 비롯한 핵심 항공전자 장비도 탑재돼 있다. 3. 한국형 전투기 KF-21 디지털 트윈 설계 다쏘 시스템, 3D 경험 키운다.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인 KF-21 설계에 메타버스가 활용됐다. 가상세계에서 놀고 즐기는 공간인 메타버스가 전투기 설계에 응용될 수 있다는 점은 향후 관련 시장에서의 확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특히 정부에서도 산업진흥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디지털 트윈, 과의 궁합이 탁월하다. 대표적으로 이 같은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을 3D 익스피리언스로 확장하는 기업이 있어 눈길을 끈다. 다쏘 시스템은 8일부터 10일까지 3일간 국내 연내 컨퍼런스인 3D 익스피리언스 컨퍼런스를 온라인으로 개최했다. 버추얼 트윈으로 가속화하는 지속가능성을 주제로 진행된 컨퍼런스에서는 3D 익스피리언스 플랫폼을 활용한 국내 혁신 사례와 최신 기술 트렌드가 소개됐다. 이날 컨퍼런스 기조연설에는 다쏘 시스템 코리아 조영빈 대표이사의 환영사로 시작해 검은색 위쪽 삼각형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유경렬 최고정보책임자 CIO, 검은색 위쪽 삼각형 경남 창원 스마트그린 산단 사업단 박민원 단장, 검은색 위쪽 삼각형 해양쓰레기 전문 연구개발 기업 포어시스 원종화 대표이사가 발표자로 나왔다. 전통적인 제조업 항공우주 산업부터 정부 주도 스마트 산단, ESG 경영 니즈에 따라 새롭게 등장한 기업이나 조직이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새로운 표준은 무엇인가, 기술, 경영, 인재를 주제로 지속가능한 디지털 혁신 사례를 공유했다. 혁신 사례 중 다쏘 시스템 코리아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인 KF-21 시제기 개발 사업에 협력한 점이 눈길을 끈다.
KF-21 시제기는 국내에서 독자 개발한 첨단 초음속 전투기로 향후 최종 시험까지 완료되면 세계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가 된다. 이 같은 혁신 사업에 KAI는 다쏘시스템 코리아의 3D 설계 솔루션 등을 활용했다. 각종 테스트를 신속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었다는 후문이다. 유경렬 한국항공우주산업 CIO는 전투기 개발은 기존 항공기보다 복잡하고 까다로운 부분이 많으나 디지털 연속성 기반의 최신 개발 방법론을 활용해 KF-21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었다 면서 KAI는 미래비행체 개발, 위성사업 등 새로운 사업과제를 준비하고 있으며 국내 유수의 기업과 새로운 미래 환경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고 밝혔다. 이 같은 메타버스를 통한 지속가능한 혁신의 필요성이 재차 강조했다. 원종화 포어시스 대표는 다쏘의 3D 시뮬레이션을 통해 비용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였고 이를 통한 업무 방식도 효율적으로 변화시켰다 면서 실내 가상공간도 시뮬레이션 기술이 필수적이라고 추켜 세우기도 했다. 이어 국내 해양 쓰레기에 대한 대응이 아직 초기 단계에 불과하지만 신뢰성 있는 인프라와 인공지능을 바탕으로 수집 분석된 플랫폼을 구축할 것이라면서 이를 통해 현실감 있는 가상공간을 실현하고 해양 쓰레기 시장을 이끌어 나갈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다.